네, 안녕하세요. 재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제가 오늘 개봉해볼 거는 새로 나온 팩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라는 팩인데 한번 서치를 해봤습니다. 서치법은 밑에 여기 엠보싱이 너무 이거, 이 팩만 네, 네 줄이 다 희미해가지고 이 팩을 한번 뽑아봤고, 위에 코나미를 보시면 다른 팩들은 다 이, 다 아래 있거나 그냥 딱 걸쳐져 있는데 이 팩만 이렇게 콘, 이 엠보싱 두 칸 위로 올라와져 있습니다. 자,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 팩을 한번 뽑아봤는데 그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일단은 자, 일단 사기는 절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고요. 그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 팩이 뭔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멋지지? 뭔가 어, 초록색이랑 파란색. 자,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패왕의 역린, 에어 크랙 스톰, 쟁와이반, 리, 리스, 그 다음에 마지막은 강기 더 그레이트 오거. 오, 대박이네요. 서치법 맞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